안녕하십니까. 걷는 명품변호사 조용주 변호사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임대차에 관한 뭐 많은 이제 얘기들을 예전에도 많이 드렸지만, 최근에 있었던 사건이 뭐가 있었냐면은 이제 거제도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임차한 임차인이 이제 아마 보증금이 6,500만 원이고 임차 기간은 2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다가구 주택이다 보니까 여러 집들이 많잖아요. 임차인들도 많을 거고. 근데 이제 그 들어갈 때 보증금이 이제 채권 최고액이 19억 5천 정도 되어 있었나 봐요. 그러면 한 15억가량 정도의 보증이 담보가 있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사람의 임차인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근저당권자부터 배당을 받고, 그다음에 임차인들 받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새로 임차 계약을 체결하는 임차인의 경우에는 기존의 임차 보증 근저당 채무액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임차 보증금이 얼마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내가 혹시 경매가 되더라도 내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을지를 이제 따져보게 되거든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근데 이제 중개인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내가 임대인한테 물어보니까 그 보증금액은 근저당권의 채무액은 맞는데 요 임차보증금은 한 5억 있대, 뭐 이런 얘기를 들었나 봐요. 그래서 5억 정도 됩니다 라고만 이제 그 임대차 계약할 때 작성하는 상세 물건 설명서에다가 이제 그거를 이제 써줬나 봐요. 근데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 뭐 5억보다 더 넘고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경매로 넘어갔고, 그 다음에 나중에 배당을 해보니까 이 임차인은 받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공인중개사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서 당신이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제대로 확인 설명을 해줬다면 내가 이런 손해를 보지 않았을 거라고 이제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제 법원은 어떤 판단을 했냐면, 일단은 대충 적어 놓은 거는 공인중개사가 잘못한 거죠. 정확하게 적어 놓고 이래도 네가 임차 계약을 할 거냐라고 물어봤어야 되는데, 뭐 대충 5억이다 라고 쓴 거는 법원에서는 공인중개사의 과실로 인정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 사람도 뭐 여러 가지 여부를 본인 스스로 이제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근데 사실은 확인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냥 공인중개사 믿고 하는 것인데, 법원에서는 공인중개사의 책임을 30%로 인정을 해서 6,500만 원 중에 이제 1,950만 원만 인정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임차인이 이렇게 공인중개사한테 의뢰를 하고 계약을 하는 건 좀 정확히 알아달라라는 취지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임차인 될 사람이 기존 계약서 다 갖고 와, 뭐 얼마인지 다 체크하고 하는 건 실질적으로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책임을 30%만 제한한 거는 좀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공인중개사가 한 70%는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이러한 다가구 주택에 근저당이 있다든가 많은 임차인이 있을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임대차 보증, 저기 이러한 보증금이 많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보다는 월세 계약을 체결하는 게 오히려 보증금을 내 돈을 지키는데 더 유리합니다. 조금 돈을 더 줄 수 있긴 하지만, 근데 제대로 확인하고 계약을 하지 않는 책임도 임차인도 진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꼭 아시고 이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많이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판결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